눈물을 안 흘릴 거라고 생각했어요. 내가 울면 걔네들한테 미안해서. 죄송합니다. 큰일 났네. 이거 삼 일 어떻게 찍지? <laughs> 위생교육 같은 거예요?
이거랑 뭐 어떻게 뭐 질병 피하는지.
어, 아. 애저까. 애저까. <laughs> 애기 엄마들 저기 모임 동호회 같은데? 애기 엄마들 모임이시네.
애기 엄마들이 어리죠.
어려요.
딱 봐도 어려 보인다.
왜 울어? 아파. 지금 보니까 애가 배가 고픈 건지 어, 기운이 없어.
그, 뭐 가운데도 좋아 보인다, 그리고.
어, 어. 혼자 왔어? 아홉 살이라고 나오는데 정확하게 자기 나이를 몰라요. 아홉 살 정도 된 거예요. 할머니, 할머니.
할머니.
할머니?
얘는 둘이 쌍둥이래요.
어, 아, 진짜? 그 얘는 잘 컸는데 얘는 그래도 더 작아. 어, 쌍둥이구나. 근데 얘는 그래도 좀 건강한데 얘는 음, 얘가 자꾸 저기 어디가 불편하니까 칭얼대는 거야. 어, 어. 짜증이나, 짜증나. 밥 언제 먹었어, 밥? 아우, 그래도 배고프니까 울지. 아침 먹고 안 먹었어, 어제 아침에? 지금 점심때인데. 아우.
애기, 애기들 한 두 시간에 한 번씩 젖 물리잖아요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치 말랐구나, 애가.
아우, 배고프니까 우는 거 아닌가?
그렇겠지.
음.
아이고.
음.
Kelipuni robo.
아이고, 배가 고파서 울었어. 아이고. 그래서 바나나를 조금 조금 으깨서 제가 먹였어요.
바나나. 아.
근데 어, 음, 남이 주면 안 먹어.
으깨서.
아.
알았어, 줄게 줄게, 알았어. 안 뺏어 먹어.
엄마 왜 고플까?
음식 저기 준다 그러는데 받으셨어요?
Anangina mon nyakalo isiaunio dabo akiwoi anitiani lakabang.
조금만 조금만 먹고 저기 좀 이따가 죽 주니까 그거 먹자. 아, 이제 웃어. 이제 웃어. 이제는 웃어요. 에이, 이제 괜찮아. 이제 좀 이제 기분이 좋아졌어. 아. 사십사, 사십. 이제 십 개월 됐는데 육 점 일 킬로그램. 그러니까 얘도 큰 건 아니죠. 아유, 웬일이니. 아우, 이십팔 킬로그램. 얘 사 킬로그램도 안 나가.
어머머! 새로 태어난 아이네. 보통 삼, 사 킬로그램 났잖아.
신생아 몸무게야. 이게 어떻게 해요? 아, 못 살아, 진짜.
This one will be taken to the ward, to be attended in the ward by I T C clinic, eh, so that he can drink some milk.
그래, 먹으러 가자.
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뭘 먹고 음식 쓰레기 남기고 그런 거에 대한 죄의식 다시 생각해야 돼.
지금 먹을 수 있는 우유가 없대.
우유를 줘야 되는 상황인데
어머.
우유가 없대.
우유가 없대?
나눠줄 우유가 없는 거야.
왜?
어쩌란 말이야.
어떻게 해야 돼? 먼저 온 사람들이. 아니, 지금 두 시간 넘어가 가, 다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갔다가 또 그럼 굶었다 내일 다시 또 오란 얘기잖아요. 내일도 된다는 보장이 있어요?
어떡해.